저는 스리랑카에 도착을 했고 무려 72시간 layover를 보내고 돌아가야 하는데 지금 나라 상황이 좋지 않다고 들어가지고 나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72시간 살아남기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11시 20분 정도 됐고 아직 제가 방 밖에 view가 어떤지 몰라가지고 같이 한번 볼까요? 뭐야? 뭐야? 왜 이렇게 푸릇푸릇해? 저건 바단가? 와.
빨리 봐야 돼요. 좋아요. 아까 장을 보고 3시 반쯤 들어와서 잠을 4시간 정도 더 자다가 지금 7시 반에 그 한국 언니랑 만나서 밥 먹기로 해가지고 호텔 저녁이 맛있대요. 그래서 한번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하, 목도 잠기고 아주 잘 잤네요. Let's go, let's go.
아, 약간
613.
50, 505, 305.
305 and 601.
Yeah.
6, no, 613.
613. You said 503?
305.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저는 지금 마사지 10시 예약한 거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
날씨 진짜 너무 좋은걸?
와,
내가
저도 배고파요. 저는 방금 수영 끝내고 캐빈 매니저랑 파일럿이랑 발리볼까지 하고 그러고는 돌아왔는데 이따가 city를 나가서 tea랑 이것저것 좀 구경하고 쇼핑을 하려고 준비를 다 했고 생각보다 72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저는 계속 호텔 안에서만 있을 생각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할 게 많고 시간도 빨리 가고 그래서 벌써 내일 떠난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이게 한글이네.
와, 사람이 진짜 많네요. 와, 진짜. 파도가 엄청 커요. 아스파라거스?
근데 사주고
Thank you.
Hello, can I get this one? How many flavors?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 right.
나 가봤어요.
오.
아,
안 가본 데가 없네요.
해운대.
와.
해운대 너무 좋지. 아까 거기 바다도 해운대 같던데요?
네.
네.
사람도 많고.
사람 많고, 맞아.
네, 사람 많아요.
파도도 좋고.
네.
근데 한국어 진짜 너무 잘하신다.
사람 술 먹어, 많이 먹어요.
마지막 날 아침이고 저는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Can I have your towels now?
운동을 끝내고 이제 아침을 먹으러 보러 가겠습니다.
I can get a lighter. I think she has it.
Yeah, she must.
자, come on, come on.
We are ready?
Yeah.
पीछे पीछे. Listen, listen, Aditi, you're making a mistake. पीछे हो, पीछे हो.
스리랑카에서의 72시간이 끝나가네요. 이제 크루들이랑 마지막 저녁 먹고 호텔 안에서 먹고 저는 새벽 4시에 비행을 가기 때문에 저녁을 먹고 짐 싸고 준비하고 시간이 있다면 낮잠도? 낮잠은 아니구나. 그냥 잠을 조금 자고 쉬고 그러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시간도 빨리 가고 크루들이랑 캡틴도 그렇고 너무너무 나이스하고 좋아서 정말 시간 같이 보내면서 너무 행복했고 진짜 잊지 못할 스리랑카에서의 72시간입니다.